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8월 한 달을 여는 월삭 기도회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씀을 증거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오늘 안 그래도 빌립보서 4장의 말씀 6절과 7절 말씀이 또 우리가 8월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과 맞아 떨어져서 오늘 계속해서 그냥 빌립보서 45번째 시간으로 월삭기도의 말씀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구할 것은 기도입니다. 네, 우리가 구할 것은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버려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버려야 할 것은 염려라는 것입니다. 염려를 버려라. 염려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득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염려해봐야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염려해도 이루어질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염려는 버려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염려를 버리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염려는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들풀도 입히시고 새들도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들을 그냥 내버려 두실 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믿는 자들인데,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자들인데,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분임을 믿는 자들인데, 여러분 염려는 그 믿음이 약해지고 또 그 믿음이 사라져가는 모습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염려 대신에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아멘입니까? 네. 염려 대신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염려가 우선순위가 아닌 거예요. 자꾸 염려와 걱정들이 내 마음을 가득 차더라도 그때에 아니야, 이거 대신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지.
이게 우리가 할 것이지. 아멘입니까? 우리가 할 일은 염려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염려할 시간에 차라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여러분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할 일이고 우리가 해야 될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염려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게 세상의 염려인데 우리가 하는 염려가 다 그거 아닙니까? 다 결국은 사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 집 문제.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방인은 즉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라. 그들이 하는 것이다. 염려 대신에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따라합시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염려해봐야 얻을 건 아무것도 없는데 염려 대신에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들을 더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염려를 버리는 8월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벌써 8월 달에 기도 제목이 딱 정해졌어요. 뭐요? 하나님, 염려할 거 참 많지만 8월 한 달 염려를 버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염려와 걱정을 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버려야 할 것은 염려인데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은 뭐냐? 버리고 가져야 할 것이 뭐냐? 우리가 가져야 될 것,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은 바로 간구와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를 얻으러 온 거예요. 그렇죠? 기도를 우리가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아뢰어야 하고 간절히 구해야 합니까? 염려할 것이었는데 이제는 구할 것이 된 거예요. 이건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염려할 것에서 이제는 구할 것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믿습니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죠. 아뢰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뢰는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세상 사람들도 기도해요.
예, 세상 사람들도 간구합니다. 자신들이 믿는 각자의 신들에게 기도하겠죠. 그러나 그들이 믿는 신은 가짜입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응답도 없고 역사도 없습니다. 그저 그냥 마음에 안심만 될 뿐이지 그들이 믿는 신은 껍데기고 가짜일 뿐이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신은 진짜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 삶에 속속들이 들어가 개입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움직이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이 없을 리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염려는 버리시고 기도는 가지시는, 아멘입니까? 걱정과 근심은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고 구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간구와 기도에 대해서 한번 은혜를 나눠보려고 해요. 주일날에는 염려에 대해서, 금요일날에는 관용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 4장 초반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 다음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 다음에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라. 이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굳게 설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성숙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 염려는 버리고 우리가 기도와 간구는 가지라고 하는 이것이 다섯 번째 하나님 앞에 굳게 설 수 있는 비결입니다. 오늘 그걸 하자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기도와 간구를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따라합시다. 기도와 간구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할렐루야. 예. 세상 사람들도 기도와 간구를 해요. 그러나 그들의 기도와 간구는 소원을 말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소원을 말하는 수준. 하나님, 나 이거 원합니다. 나 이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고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습니다. 한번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멘.
아멘.
자, 그럼 중간에 거 뺄게요. 중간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를 빼볼게요. 그러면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습니다. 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언뜻 보면 그냥 뭐 전혀 어려울 것 없는 그냥 문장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아뢰라는 말은 뭐냐면 명령하고 있거든요. 꼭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자, 아뢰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 이건 알게 하라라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누구에게 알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도와 간구를 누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라. 이게 아뢰라예요. 물론 다른 뜻도 있어요. 예, 아뢰라라고 하는 것은 뭐 말하다, 예, 알려주다, 드러내다. 그렇죠. 하나님, 내 소원은 이겁니다. 알려주는 거죠. 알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 내 기도 제목은 이겁니다. 하나님께 알려주는 거죠. 아무튼 아뢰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지금 내 기도와 간구를 알게 하라는 거예요. 내 지금 기도 제목, 내 걱정거리, 내 앞에 있는 문제를 누가 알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이미 아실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우리 박경준 사님도 분명히 지금 걱정거리, 기도 제목 있을 건데 저는 몰라요. 솔직히 전도사님한테 말해준 적이 없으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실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그게 항간에 어떤 분들은 에이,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시니까, 예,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하나님께 우리가 뭐함으로? 기도와 간구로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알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신데 뭐하러 말해요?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신데 내 쓸 것과 내가 필요한 거, 내 앞에 있는 문제 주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신데 뭐하러 또 그걸 하나님께 알게 해요? 아, 이미 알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아뢰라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기도는요, 단순히 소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자꾸 내 기도 제목, 내 소원, 내 앞에 있는 문제를 아뢰는 문제는 뭐냐 하면, 기도는요, 신뢰의 문제고 기도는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을 지금 굳건하게 믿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이라는 사실이죠. 꼭 어떤 분들은 그래요. 기도할 제목, 기도할 거리가 생겨야지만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항상 기뻐하라. 예? 빨리 대답하세요. 쉬지 말고. 그래요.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을까요? 그렇습니다. 기도는요, 단순히 하나님 앞에 내 소원을 말하는 것 이상, 기도는 곧 나의 믿음의 표현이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그 믿음의 증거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꼭 기도의 제목만 있어서 날려 나와 기도할 아니에요. 우리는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막 제가 지겨울 정도로 새벽 기도합시다, 금요철에 나옵시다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단순히 기도할 제목이 있으니까 나와서 기도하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날마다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또 다른 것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내가 지금 당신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기도야말로 믿음의 증거이고 나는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이들은 부모에게 와서 끊임없이 무엇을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자, 왜 할까요? 귀찮게 시리. 엄마 밥 줘. 엄마 이거 해줘. 이거 사줘. 그럼 부모의 입장에서는요, 여러분, 그걸 아유 얘가 귀찮게 자꾸 왜 그래? 예? 우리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전환해 보세요. 왜 자꾸 얘가 나한테만 뭘 자꾸 해달라고 그럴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아이는 누구를 믿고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를 믿고 있기 때문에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새댁들이 들으면 더 좋겠어. <laughs> 그죠? 예. 그래. 그럼 얘가 나를 믿고 있구나. 근데 보세요. 엄마 아빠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엄마 아빠에 대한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엄마 아빠에게 요구할까요? 요구하지 않을까요? 요구 안 해요. 예? 엄마가 뭘 할 수 있겠어?
말도 안 합니다. 요구하지도 않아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요. 엄마 아빠를 안 믿는 거지. 물론 너무 비약적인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자꾸 뭔가를 요구한다는 건 아빠는 해주실 수 있을 거야. 예, 엄마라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부모를 향한 믿음의 표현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기도는 자꾸 간구하는 것인데, 그렇죠? 예, 구하는 것이고 찾는 것이고 바라는 것이 기도인데, 기도는 소원인데 자꾸 주님께 뭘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떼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의 증거로서 나는 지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신뢰의 표현으로서 우리가 기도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의 기도가 믿음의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도 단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기도학교에서 배웠잖아요. 그죠? 예, 그냥 기도하는 단계, 예, 소원을 말하는 단계. 우리의 기도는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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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서 우리의 기도는 믿음의 고백으로 성장해야 되고, 우리의 기도는 더 나아가서 주님과 영적인 뜨거운 만남이 있는 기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날마다 수준 높은 기도로 올라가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사람에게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성숙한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저는 우리 조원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날마다 성숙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소원을 말하는 기도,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당연히 그 기도도 귀한 기도예요. 그것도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나와서 하나님 이거 기도, 예, 주님께서 구하라고 그랬고 찾으라고 그랬는데요. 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나 그 기도에서 이제는 믿음의 고백으로, 예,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에서 이제는 주님과 계속해서 영적인 신령한 은혜가 임하는 기도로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성숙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렇게 우리가 믿음의 표현으로 증거로 기도했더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것을 주십니다. 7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아멘.
아멘. 첫 번째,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구하면, 할렐루야, 믿음으로, 믿음의 증거로서 아버지께 우리의 기도를 아뢰이면, 아버지가 알게 하면, 그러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염려는 버리고 믿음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응답도 해주시지만 더 큰 은혜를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평강이 뭐냐? 여러분, 말씀 그냥 그대로 보여주세요. 예. 저는 그냥 말씀만 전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데 이 하나님의 평강은 앞에 수식어가 붙었어요. 버릴 수 없어요. 그죠? 도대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이 평강은 뭐냐? 뭐라고 써 있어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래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하나님의 평강인데 이 평강은 말 그대로 그냥 아, 내 마음이 평안하구나, 마치 그냥 명상을 하거나 아주 고요한 음악을 듣거나, 예, 막 그래가지고 내 마음이 평안하구나, 뭐 그런 차원이 아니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라는 거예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 지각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는 것, 인식하는 것, 이해하는 것, 이게 지각이라고 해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평강이래요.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는 평강이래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평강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냐면요, 여러분. 그냥 내가 뭐 모든 일이 평탄하고 또 모든 일이 잘 풀려서 그냥 마음이 평안할 수 있어. 그러나 여러분, 이 평강은요, 그런 평강이 아니라 그런 어떠한 상황과 조건도 뛰어넘는, 마치 옛날에 며칠 전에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하고 함께 말씀 나눴죠? 예. 세상 사람들은 기뻐할 거리가 있어야 기뻐하고, 좋은 소식이 있어야 기뻐하고, 예, 누가 나한테 잘해주면 내가 기뻐하고, 뭔가 상황이 좋으면 기뻐하는 게 이게 일반적인 상식적인 기쁨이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기뻐할 수 없는데도 주 안에 있으니까 기뻐했거든요. 이 평강도 똑같은 차원의 의미입니다. 도대체 평화의 강물이 흐르지 못할 만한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뛰어넘고 상식을 뛰어넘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친다는 사실이. 뭐 하면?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이면. 하나님의 주시는 이 평강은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스데반이 순교할 때에 마음속에 분노와 원망이 없었어요. 오히려 그의 마음 안에는 평강이 넘쳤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돌에 맞아 죽어가고 있는데도요, 여러분, 그의 마음이 평강이 넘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위해서 스데반은 기도해 줍니다.
상식을 뛰어넘어요, 안 뛰어넘어요? 뛰어넘죠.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어요, 안 뛰어넘어요? 지금 원망스럽고요, 원통하게 죽어가는 거잖아요. 스데반이 뭘 잘못했는데요? 억울하게 죽어가면 사람의 마음이 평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스데반은 사람의 이해를, 인간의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했어요. 이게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도요, 몇 번이나 마음속에 소용돌이가 치고요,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이 상식과 이해와 지각을 뛰어넘는 평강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저는요, 이게 진짜 제일 큰 복인 것 같아요. 오늘날 마음의 소용돌이, 정신의 혼미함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습니까? 오 하나님, 우리 조원교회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게 큰 복이라고 생각해요. 하루 종일 매일매일마다 평강 속에 살아가는 거, 이게 바로 정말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복이 아닌가. 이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두 번째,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믿음으로 고백했더니, 하나님께 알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도 주시지만, 여러분, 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니까 따라합시다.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상식과 이해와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하니까, 기도해서, 그러니까 이 하나님 평강이 임하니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마음과 생각, 다시 말하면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루에도 여러분 자꾸 나쁜 생각, 불행한 생각, 안 좋은 생각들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소용돌이 치는데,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면 여러분, 이 평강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왜 우리가 주 안에서 굳게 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굳게 설 수 있을까요? 염려는 버리고 기도와 간구로 아버지께 아뢰었더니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하여서 오늘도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 휩쓸리지 않아요. 세상에 나를 쓰러뜨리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어떠한 세력이 와가지고 나를 막 도전하고 공격할지라도 넘어지지 않아요. 예.
실컷 말씀으로 은혜 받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 집에 갔더니 그냥 벌써부터 공격할 거리들이 막 와. 자식들이 나를 넘어뜨리고, 예, 남편이 그냥 날 시험 들게 하고, 기껏 은혜 받고 기껏 기도하고 갔더니 가자마자 그냥 막 지뢰밭이에요. 그냥. 예, 여기 가도 펑 터지고 저기 가도 펑 터지고, 어느샌가 내가 받았던 은혜가 하나둘씩 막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기도와 간구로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잖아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굳게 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요? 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소용돌이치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어떨 때는 내가 처한 상황이 달라지지 않을 수 있어요. 기도하고 믿음으로 구했는데 금방 기도의 제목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남편 놓고 기도했는데 남편은 여전히 어제도 구박, 오늘도 구박, 내일도 구박, 교회 다녀서 뭐하냐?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여전히 나를 구박하고 핍박할 수도 있어요. 기도하면 모든 상황이 곧 좋아지리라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우리의 삶은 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예. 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기도해도 응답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것이 안 일어나는 것이 응답일 수도 있어요. 아멘입니까? 이럴 때는 아멘이 약해지시더라고. 끝날 때 됐는데 왜 안 끝날까? 요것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쩔 때는 안 주시는 것이 응답일 수도 있고 안 낫는 것이 응답일 수도 있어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건 반드시 일어납니다. 뭐가 반드시 일어나요? 어떠한 상황이라도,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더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면 그리스도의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시험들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 안에서 굳게 서가는 놀라운 역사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오늘도 새벽 제단을 지킵니다. 오늘도 아버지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간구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생활인데 기도하지 않고 이 영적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마지막으로 선포하고 고백하겠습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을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지금 피곤하고 졸려도 괜찮아요. 졸아도 교회 와서 졸고요, 잠자도 교회 와서 자라는 거예요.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이고, 이 기도가 결국은 여러분들을 주 안에서 굳게 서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8월 한 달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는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65장 박수치면서 1절만 찬양한 다음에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